야사당이요. 어제 긴급회동을 가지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황교안 권한대행 총리를 빨리 특검 연장 합의에 서명을 해라라고 했지만 황교안 권한대행의 입장으로 볼 때 사실상 이거 어려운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네.
만 하루 정도 남은 셈인데요. 어떻게 압박하실 계획이신가요?
저희가 이제 72시간 촉구 농성을 월요일 날 시작을 했는데 농성하면서 생각을 해봐도 황교안 권한대행에게 수사기간 연장 촉구를 하는 이 상황 자체가 납득이 안 가는 거예요.
네. 네.
<laughs> 왜냐하면은 그 수사기간은 당연히 연장돼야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laughs> 맞아요. 네. 네.
그러니까 여야 당시에는 새누리당까지 합의사항이고, 그리고 이게 황교안 권한대행의 재량사항이 아니고 특검 기간, 수사기간을 연장할 것인지 말 것인지의 판단은 특검이 하는 겁니다.
네. 네. 네.
그러면 30일 범위 내에서는 무조건 승인을 해줘야 되는 거예요. 법 취지 자체가.
네.
그런 상태니까 황교안 권한대행한테 촉구할 일이 아니고 그건 마땅히 그냥 법에 있는 대로 해줘야 되는 거죠.
네. 그러니까 좀 저희가 완전히
근데 지금 이제 안 할 생각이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결국은 박근혜 대통령 비호해서 친박 세력들의 환심을 사서 향후 그 정치 행보에 종잣돈을 마련하려고 하는 그런 심산 아닌가.
네. 향후 정치 행보 종전. 결국 출마한다고 보시는군요, 대표님.
네, 네. 출마는 가능하지 않다고 생각해요.
출마는 가능하지 않다.
네, 출마보다도 지난번에 반기문 총장도 결국은 민심을 이기지 못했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그걸 봤기 때문에 황교안 총리가 그렇게 천지분간을 못하는 분은 아니다.
네.
아닐 거라고 믿는데 그거보다는 이제 폐적 총리로 끝나는 게 아니라 친박 그 지지자들에게 환심을 사서 향후에 정치 행보를 하기 위한 그런 종잣돈을 지금 열심히 마련하는 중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예. 예. 아. 그런데 앞서 말씀 주신 대로 이게 좀 몇 가지 좀 짚어봐야 될 지점이 있는데요. 그러니까 시계를 좀 작년으로, 지난해로 좀 거슬러 놓고 돌아가 보면, 지금 뭐 이제 오늘 아침 조간을 보면 마치 지난해 가을 신문을 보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네.
뭐 갑자기 느닷없이 그 하야론, 뭐 명예로운 퇴진론 이 얘기를 이제 그 자유한국당에서부터 이런 얘기를 쏟아내고 있고, 또 다른 측면에서는 당시 굉장히 쟁점이 됐던 게 선총리 후탄핵이냐, 선탄핵 후총리냐, 그 뭐 이제 그 얘기가 계속 있지 않았습니까? 그때 좀 약간 정치권, 특히 야권에서 전략적 판단을 잘못한 측면은 없었나요?
흔들렸죠. 예.
네.
지금 아니 그때 이제 최근에 이제 황 총리가 이렇게
총리가
거꾸로 가니까 이제 그때 총리를 바꿨어야 되지 않냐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그거는 저는 아니라고 봐요.
네. 그렇죠. 음.
왜냐하면은 총리는 우리가 마음대로 바꿀 수 있는 게 아니라 박근혜 대통령이 동의해야 바꾸는 거고요.
예. 음.
박근혜 대통령이 총리를 교체할 경우는 자신의 임기를 보장하거나 또는 자신의 신변을 보장하거나 이런 조건 없이 총리 교체는 불가능한 겁니다.
음. 예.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그때 총리 문제에 대해서 뭐 총리 추천하자고 할 때 그것은 결국 박근혜 대통령과의 타협을 의미하는 거기 때문에 강하게 반대한 거예요.
음. 네. 아하.
그러니까 우리가 원하는 모든 것을 우리가 동시에 얻을 수는 없는 거 아닙니까?
네.
그러나 박근혜 대통령이 역사적 책임을 지도록 하는 것이 민주공화국으로 거듭나는데 너무나 중요하기 때문에 그 타협은 안 된다고 선을 그었던 거예요.
음. 음. 네. 음.
그러면은 황교안 권한대행을 감수해야 되는 거죠.
음.
그때 제가 이야기할 때 감수하되 그럼 황교안 권한대행을 책임있게 견제해야 된다.
그러네요. 음. 음음. 음.
야삼당이 그 얘기를 했어요.
네. 네.
그 첫 번째가 뭐냐면 바로 특검법입니다.
음.
우리 정의당은 특검법을 낼 때 황교안 권한대행 체제라는 걸 고려할 때 특검법 연장 승인을 이번의 경우에는 국회의장한테 주는 식으로 법안을 만들어야 된다.
네. 네. 음. 음. 넘겨. 예.
대통령이 말하자면 수사 대상자인데 수사 대상자한테 특검법 연장 승인을 하도록 하는 것은 고양이에게 생선 맡기는 거 아니냐 이렇게 제기를 했어요.
네. 음. 음. 그렇죠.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때 민주당하고 국민의당이 저희 의견을 무시하고 지금 대통령, 그러니까 권한대행에게 연장 승인을 하는 것으로 명문화했단 말이에요.
어. 음. 음.
근데 저희가 이제 강하게 문제 제기를 했는데 늘 이렇게 좀 불철저하게 상황을 너무 나이브하게 바라보니까 문제가 있는 거예요.
네. 음. 예. 불철저. 음.
그때 당시 황교안 권한대행이 아니고 다른 총리를 세울 수 있었으면 좋겠지만 두 마리 토끼 다 잡을 수가 없기 때문에 아니 지금 박근혜 대통령 하는 거 보십시오.
예. 네네. 음. 예.
총리 교체를 무슨 그렇게 호락호락하게 <laughs> 해줄 것 같습니까? 그건 자기 그 생명을 유지하는, 정치적 생명을 유지하는 마지막 보루란 말이에요.
그러니까요. 음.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 부분은 아예 타협의 여지를
음. 음.
끊어야 된다는 것이었고, 그럼 황교안 권한대행을 어떻게 관리할 건가 하는 문제에서 가장 중요한 게 사실은 이 진상조사, 진상규명과 또 책임이잖아요.
네. 음. 네네. 규명이죠. 예. 예.
그 특검법 처리에 굉장히 저는 잘못됐다고 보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런 사태가 나온 거죠.
음.
그러니까 황교안 총리한테 지금 매달려야 될 지경이 된 겁니다.
그러니까 정말 이게 아이러니한 상황이고 그 답답한 상황.
그건 황교안 총리를 그때 안 바꿨기 때문에 문제가 아니라 그것은 그렇죠.
예. 아, 견인을 제대로 하지 못, 견제를 제대로 못한.
그건 대통령을 하고 타협할 것인가 여부였기 때문에 그건 뭐 불가피한 선택이다.
음. 네네.
그런데 그 이후에 정말 그 긴장감을 가지고 황교안 총리의 저런 그 일탈이 이루어지지 않도록 압박할 수 있는 그런 그 노력을 했어야 되는데 사실은 탄핵소추 이후에 지금 두 달 동안 뭐 국회에서 한 일이 뭡니까?
음. 네. 네.
그런 상태에서 뭐 황교안 총리가 마음 놓고 대통령 행세하러 다니고 그리고 또 최근에는 지지율 즐기고 그다음에 뭐 청와대 압수수색하면은 뭐 안 된다고 하고 지금 이것도 자기가 할 그럴 권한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승인을 안 하겠다는 그런 의지를 분명히 하고 있잖아요.
네. 안 된다 그러고. 네. 네. 그러니까 지금 어쨌든 오늘 아침 뭐 한겨레 신문 봤더니 뚝심의 정의당 <laughs> 이렇게 해가지고 박스 기사를 썼던데요.
네.
어쨌든 작은 정당이지만 제일 먼저 72시간 긴급 비상행동에 농성에 돌입하셔서 하시고 계시고, 민주당도 어제 봤더니 법사위 중심으로 피켓 시위 이런 걸 하고 있는데 국회의원들이 피켓 시위를 하고 농성을 하고 또 황교안을 붙잡고 막 부탁해야 되는 이런 상황에 대해서는 좀 자괴감도 드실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이제 뭐 저희가 먼저 하고 뭐 이런 거보다도 진짜 비상한 각오를 가지고 임하고 있거든요.
<laughs> 네. 네.
왜냐하면 이번 특검은 반드시 성공해야 해요.
네.
그래야 대한민국이 앞으로 나갈 수가 있어요. 지금 보세요. 특검이 얼마나 잘하고 있습니까?
네.
그런데 지금 특검 목록, 수사 목록도 아직 다 수사를 못했어요.
네.
가장 중요한 대통령 수사를 지금 남겨두고 있어요.
맞습니다.
우병우 씨 지금 뭐 소명 부족하다고 하잖아요. 추가 수사해야 되잖아요.
예. 예.
정유라 씨 지금 내일인가 내일입니까? 그 지금 송환 안 됐습니까?
또 안 됐어요. 예. 덴마크 검찰이 또 가지고 있어요.
예, 그렇게 해서 수사해야 될 일이 아직 너무나 많이 남았어요.
네.
근데 이런 상태에서 지금 중단해 버리면 아마 이게 저는 그 오히려 친박 세력들이 재반격을 시도할 거라고 저는 봅니다.
네. 부활을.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이 특검이
네.
성공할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도와야 되는 거예요. 국회는. 정권교체보다 더 중요합니다. 이게 특검이 제대로 진상규명을 해서 과감한 개혁의 어떤 밑돌을 놔줘야 다음 정부도 개혁을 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네. 네. 네.
그래서 저는 그런 점에서 지금 민주당이나 국민의당이 정말 사명감을 가지고 이 특검을 도와야 한다.
네. 예.
그렇지 않으면 새로운 대한민국으로 가는 국민의 열망도 꺾일 것이다.
예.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정말 그 온 국민의 마음이 지금 대표님 마음하고 이렇게 통했다는 생각이 좀 드는데요. 말씀 주신 대로 그야말로 특검의 수사 방향과 내용에 대해서 많은 국민들이 환호하고 있는 거 아니겠어요? 특히 이제 79년 만에 이재용 부회장을 구속시키고
그러니까 검찰이 제대로 섰다면 대한민국 민주주의가 여기까지 왔겠나.
하지 않았던.
이렇게 대통령의 탄핵 상황까지 왔겠나.
이제 그 점에서 우리 국민들이 정말 법치를 바로 세워야 된다, 검찰 개혁해야 된다 이런 생각이 얼마나 강하게 들겠습니까?
맞습니다.
이번 특검은 검찰 개혁의 필요성을 확고하게 국민들에게 각인시킨 그런 성과를 잘 내고 있다고 보고요. 여기서 중단되면 지금 새로운 대한민국으로 향한 발걸음도 중단되는 것이다.
네. 네.
그런 각오를 가지고 특검 연장해야 된다. 이렇게 봅니다.
두 가지의 실무적으로 두 가지가 있는데요. 하나는 이제 국회 법사위를 통해서 이 특검 연장 법안이 통과되는 방법이 하나가 있고요. 또 하나는 정세균 국회의장이 직권상정을 하는 경우인데 정세균 국회의장은 여야 합의로 해야 되고 이것은 비상시국이라고 볼 수도 없고 이를테면은 이른바 직권상정의 요건이 되지 않는다 이런 주장을 하고 계시고요. 권성동 법사위원장 역시도 여야 합의로 선진화법에 따라서 여야 합의가 되면 본인 그 망치를 두드리겠지만 그렇지 않으면 자신도 할 수가 없다. 이렇게 두 길이 다 막혀 있는 상황입니다. 어떤 해법이 있을까요?
이렇게 어떤 책임 있는 판단을 해야 될 지위에 있는 분들이 사실 자기 책임하에 판단하기 싫은 거죠.
네.
저는 이제 정세균 의장님은 처음부터 당신이 직권상정하겠다 이렇게 나서시기는 어렵다 이렇게 봅니다.
네.
그러나 국민들의 뜻이 확고하고 또 새누리당 자유한국당은 뭐 끝까지 결사항전하지 않겠습니까?
네.
거기야 공범이기 때문에 나머지 적어도 사당이 확고한 의지를 가지고 요구하면 뭐 저는 수용을 하셔야 되고 하시리라고 봅니다.
그렇죠. 네. 네. 아.
근데 이제 예를 들어서 지금 국회법의 직권상정 요건 가지고 법리적으로 따지는데 저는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네.
물론 지금 뭐 비상 상황이냐?
네.
당연히 비상 상황이죠. 헌정사상 대통령 탄핵 국면이 어디 있었습니까? 이렇게 지금 국정 공백 상태가 장기화되는 경우가 어디 있었습니까?
네.
그리고 이 국정 공백이 장기화되면서 지금 외교 안보 뭐 다 엉망입니다. 경제. 예?
네. 예.
지금 비상 상황이에요.
네.
그런 상황에서 민주주의를 바로 세우는 절대절명의 지금 사명을 갖고 있는 게 특검이란 말이에요.
네.
당연히 비상 상황이죠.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그 이전에 국회법은 국회 자율권에 해당되는 법이거든요. 이게 국회 자율권에 해당되는 법이고 이번에 이제 특검 수사기간 연장을 직권상정하시라고 이야기하는 이유는 뭐냐면은 국회가 특검법을 만들 때의 입법 취지가 100일 동안 최소한 수사할 수 있도록 보장해 준 겁니다.
네. 네. 예. 네.
그러니까 국회의 입법 취지를 불순한 의도를 가지고 지금 입법 취지를 훼손하고 있는 거 아니냐 이거예요.
예.
그러면은 국회의 입법권의 수호의 측면에서 국회 권한을 발동하는 것은 좀 당연한 것이다.
네.
이렇게 생각해요. 우리가 새로운 걸 어떤 제정하는 과정에서 뭐 야사당, 원내 사당의 합의라든지 또 이 법조항의 검토라든지 그것은 중요하지만은 지금은 뭐냐면은 이 특검법에는 보장을 해줘야 되는데 단지 그 형식적인 그 권한 이걸 가지고 지금 황교안 권한 대행이 박근혜 대통령을 비호하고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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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승인을 안 하려고 하고 있단 말이에요. 이거는 국회법 입법 취지의 훼손이거든요.
그러니까요.
그것을 방치해서는 안 된다. 국회법, 그러니까 국회 권능을 마음대로 훼손하도록 굴복해서는 안 된다.
네.
제 얘기는 그런 취지입니다.
네.
법에 있는 대로 해줘야 되는 거죠.
네. 그러니까 좀 저희가 완전히
근데 지금 이제 안 할 생각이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결국은 박근혜 대통령 비호해서 친박 세력들의 환심을 사서 향후 그 정치 행보에 종잣돈을 마련하려고 하는 그런 심산 아닌가.
네. 향후 정치 행보 종전. 결국 출마한다고 보시는군요, 대표님.
네, 네. 출마는 가능하지 않다고 생각해요.
출마는 가능하지 않다.
네, 출마보다도 지난번에 뭐 저 반기문 총장도 결국은 민심을 이기지 못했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그걸 봤기 때문에 황교안 총리가 그렇게 천지분간을 못하는 분은 아니다.
네.
아닐 거라고 믿는데 그거보다는 이제 폐적 총리로 끝나는 게 아니라 친박 그 지지자들에게 환심을 사서 향후에 정치 행보를 하기 위한 그런 종잣돈을 지금 열심히 마련하는 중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예. 예. 아. 그런데 앞서 말씀 주신 대로 이게 좀 몇 가지 좀 짚어봐야 될 지점이 있는데요. 그러니까 시계를 좀 작년으로, 지난해로 좀 거슬러 놓고 돌아가 보면, 지금 뭐 이제 오늘 아침 조간을 보면 마치 지난해 가을 신문을 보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네.
뭐 갑자기 느닷없이 그
지도록 하는 것이 민주공화국으로 거듭나는데 너무나 중요하기 때문에 그 타협은 안 된다고 선을 그었던 거예요.
네.
그러면은 황교안 권한대행을 감수해야 되는 거죠. 그때 제가 이야기할 때 감수하되 그럼 황교안 권한대행을 책임있게 견제해야 된다.
그러네요.
야삼당이 그 얘기를 했어요.
네. 네.
그 첫 번째가 뭐냐면 바로 특검법입니다. 우리 정의당은 특검법을 낼 때 황교안 권한대행 체제라는 걸 고려할 때 특검법 연장 승인을 이번의 경우에는 국회의장한테 주는 식으로 법안을 만들어야 된다.
네. 네. 넘겨. 예.
대통령이 말하자면 수사 대상자인데 수사 대상자한테 특검법 연장 승인을 하도록 하는 것은 고양이에게 생선 맡기는 거 아니냐 이렇게 제기를 했어요.
네. 그렇죠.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때 민주당하고 국민의당이 저희 의견을 무시하고 지금 대통령, 그러니까 권한대행에게 연장 승인을 하는 것으로 명문화했단 말이에요. 근데 저희가 이제 강하게 문제 제기를 했는데 늘 이렇게 좀 불철저하게 상황을 너무 나이브하게 바라보니까 문제가 있는 거예요.
네. 예, 불철저.
그때 당시 황교안 권한대행이 아니고 다른 총리를 세울 수 있었으면 좋겠지만 두 마리 토끼 다 잡을 수가 없기 때문에, 아니요, 지금 박근혜 대통령 하는 거 보십시오.
예. 네네. 예.
총리 교체를 무슨 그렇게 호락호락하게 <laughs> 해줄 것 같습니까? 그건 자기 그 생명을 유지하는, 정치적 생명을 유지하는 마지막 보루란 말이에요.
그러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 부분은 아예 타협의 여지를 끊어야 된다는 것이었고, 그럼 황교안 권한대행을 어떻게 관리할 건가 하는 문제에서 가장 중요한 게 사실은 이 진상조사, 진상규명과 또 책임이잖아요.
네. 네네. 규명이죠. 예. 예.
그 특검법 처리에 굉장히 저는 잘못됐다고 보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런 사태가 나온 거죠. 그러니까 황교안 총리한테 지금 매달려야 될 지경이 된 겁니다.
그러니까 정말 이게 아이러니한 상황이고 그 답답한 상황.
그건 황교안 총리를 그때 안 바꿨기 때문에 문제가 아니라 그것은 그렇죠.
예. 아, 견인을 제대로 하지 못, 견제를 제대로 못한.
그건 대통령을 하고 타협할 것인가 여부였기 때문에 그건 뭐 불가피한 선택이다.
네네.
그런데 그 이후에 정말 그 긴장감을 가지고 황교안 총리의 저런 그 일탈이 이루어지지 않도록 압박할 수 있는 그런 그 노력을 했어야 되는데, 사실은 탄핵소추 이후에 지금 두 달 동안 뭐 국회에서 한 일이 뭡니까?
네. 네.
그런 상태에서 뭐 황교안 총리가 마음 놓고 대통령 행세하러 다니.
야사당이요. 어제 긴급회동을 가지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황교안 권한대행 총리를 빨리 특검 연장 합의에 서명을 해라라고 했지만 황교안 권한대행의 입장으로 볼 때 사실상 이거 어려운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네.
만 하루 정도 남은 셈인데요. 어떻게 압박하실 계획이신가요?
저희가 이제 72시간 촉구 농성을 월요일 날 시작을 했는데, 농성하면서 생각을 해봐도 황교안 권한대행에게 수사기간 연장 촉구를 하는 이 상황 자체가 납득이 안 가는 거예요.
네. 네.
<laughs> 왜냐하면은 그 수사기간은 당연히 연장돼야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laughs> 맞아요. 네. 네.
그러니까 여야 당시에는 새누리당까지 합의사항이고, 그리고 이게 황교안 권한대행의 재량사항이 아니고 특검 기간, 수사기간을 연장할 것인지 말 것인지의 판단은 특검이 하는 겁니다.
네. 네. 네.
그러면 30일 범위 내에서는 무조건 승인을 해줘야 되는 거예요. 법 취지 자체가.
네.
그런 상태니까 황교안 권한대행한테 촉구할 일이 아니고 그건 마땅히 그냥
하야론, 뭐 명예로운 퇴진론 이 얘기를 이제 그 자유한국당에서부터 이런 얘기를 쏟아내고 있고 또 다른 측면에서는 당시 굉장히 쟁점이 됐던 게 선총리 후탄핵이냐 선탄핵 후총리냐 그 뭐 이제 얘기가 계속 있지 않았습니까? 그때 좀 약간 정치권 특히 야권에서 전략적 판단을 잘못한 측면은 없었나요?
흔들렸죠. 예.
네.
지금 아니 그때 이제 최근에 이제 황 총리가 이렇게 거꾸로 가니까 이제 그때 총리를 바꿨어야 되지 않냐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그거는 저는 아니라고 봐요.
총리가 네. 그렇죠. 음.
왜냐하면은 총리는 우리가 마음대로 바꿀 수 있는 게 아니라 박근혜 대통령이 동의해야 바꾸는 거고요.
예. 음.
박근혜 대통령이 총리를 교체할 경우는 자신의 임기를 보장하거나 또는 자신의 신변을 보장하거나 이런 조건 없이 총리 교체는 불가능한 겁니다.
음. 예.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그때 총리 문제에 대해서 뭐 총리 추천하자고 할 때 그것은 결국 박근혜 대통령과의 타협을 의미하는 거기 때문에 강하게 반대한 거예요.
음. 네. 아하.
그러니까 우리가 원하는 모든 것을 우리가 동시에 얻을 수는 없는 거 아닙니까?
네.
그러나 박근혜 대통령이 역사적 책임을
음. 음.